요가에서 말하는 차크라는 우리 몸에 존재하는 에너지 센터입니다. 몸속 정해진 위치에서 각각의 에너지를 보내고 있는 차크라는 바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떤 바퀴도 균형을 이루며 무너지겠죠. 지금 당신의 에너지는 조화로운가요?
골반과 생식 기능에 균형이 필요한 분들이라면 주목해주세요. 모험심을 나타내는 오렌지 컬러의 스와디슈타나 차크라 중 허리 트위스트 자세를 소개합니다. 무릎을 꿇은 자세에서 숨을 들이마셨다가 내쉬며 엉덩이를 오른쪽 바닥에 닿게 해줍니다. 왼쪽 다리를 오른쪽 허벅지 옆에 세우고 왼쪽 발바닥이 바닥에 닿게 해주세요. 숨을 들이마시면서 척추를 위로 끌어올려주고 오른발은 왼쪽 무릎에 걸친 후 왼발은 엉덩이 뒤에 두도록 합니다. 숨을 내쉬면서 허리, 배, 가슴, 어깨, 얼굴 순서대로 트위스트 해주세요. 자세를 유지하면서 3회에서 5회 호흡합니다. 한쪽 엉덩이에 체중이 실리지 않도록 척추를 곧게 세워줍니다.